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챗GPT로 나만의 이미지 영상 만들기, 클로바 더빙으로 티저 영상 만들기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로바 더빙은요, 여기 화면에 아마 다 마이크로소프트 엣지 있으실 거고요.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 주시면 검색창 보이시죠? 검색창에다가 클로바 더빙이라고 써주시면, 아이고, 한글로 클로바 더빙이라고 써주시면은 클로바만 쓰시면 아마 나오실 겁니다. 이거 네이버 클로바 더빙 위에 뭐 클로바 더빙 똑같은 거죠. 자, 클릭을 해주시면은 클로바 더빙이라고 나오세요. 이 클로바 더빙을 클릭을 해서 들어가 주시면 이렇게 나오십니다. 네, 무료로 시작하기 보이시죠? 이걸 눌러주시면 예, 여기 아이디랑 비밀번호 넣고 들어가 주세요 라고 나오실 거예요. 그러면 본인 아이디, 네이버 아이디시죠? 써주시고 밑에 비밀번호 써주시고 이렇게 해서 네이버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넣고 로그인을 해주시는 거죠. 그러면 여기 로그인돼서 내 정보가 나오실 거고요. 여기 저는 이제 아이고, 프로필 사진이 나오시는 거고요. 로그아웃 보이시죠? 로그아웃이 돼 있다는 건 로그인이 됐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자, 무료로 시작하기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실 거고요. 자, 제가 이제 요거 프로젝트 만들었던 게 있어서 지금 있는데 저는 삭제를 하고 삭제할게요. 여러분 이제 아마 아무것도 안 만드셨다면 이 수업이 처음입니다. 그러시면 새 프로젝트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 얘를 한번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을 하시고 여기서 새 프로젝트 어떻게 만들 건지 나오시잖아요. 그럼 프로젝트명을 여러분들이 정하시면 되는데 저는 오늘의 프로젝트명은 별자리 여행입니다. 별자리 여행이라고 하고요. 일단 생성을 먼저 비디오 할 거니까 비디오 해주시고 여기 별자리 여행이라고 저는 썼어요. 그리고 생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성을 하면 이렇게 나오시는데, 자, 오늘의 주제가 저는요, 별자리 여행에 관련된 홍보 영상을 하나 만들려고 합니다. 별자리 여행 상품이 있는 거예요. 그 여행 상품을 이제 홍보하고 싶은데 이걸 어떻게 홍보하면 될지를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 동영상 추가가 있으신데요. 이거는 나한테 일단 영상이 있으셔야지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영상이 내가 뭐 직접 찍은 게 있으시거나 아니면 뭐 픽사베이나 이런 데 왜 동영상 무료로 저작권 없는 동영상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데 있으시잖아요. 아무 동영상이나 막 갖다 쓰시면 안 되고 남의 동영상 쓰시면 절대 안 되고, 여기도 이따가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작권에 위배되는 거 안 됩니다라는 메시지가 끊임없이 나오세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픽사베이처럼 저작권 없는 동영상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데 가서 동영상을 다운로드를 받으시거나 아니면 내가 직접 찍으시거나 이런 동영상을 추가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일단 동영상 추가를 누르고요. 여기 보세요. 주의사항에서 본인이 사용할 수 있는 동영상이 맞나요? 타인의 저작권에 위배되지 않나요? 이런 거 물어보시죠. 자, 위의 내용을 확인했습니다. 클릭을 해주시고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내가 사용할 수 있는 게 맞는지 저작권은 없는 건지 반드시 확인하시고 쓰셔야 됩니다. 확인하시고, 자, 저는 바탕화면에 제 별자리 여행이라는 그런 동영상을 제가 하나 만들어 놨어요. 클릭해서 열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별자리, 여러분 이거 하나 제가 주의하셔야 될 거는 MP4 파일이 제일 좋아요. MP4, MP4라고 얘기하잖아요. 이 MP4 파일이 잘 올라가지시고 AVI 파일은 잘 안 올라가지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비디오 폼은 MP4를 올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얘가 다 올라가고 나면은요, 제가 또 우리는 이제 그냥 저희가 대본을 써도 되지만 챗 GPT를 이용해서 저희가 구성 포맷이라 그래야 될까요? 뭐 원고라 그래야 될까요? 뭐라 그래야 될까요? 이제 그런 것들을 저희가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챗GPT가 만들어주는 나레이션을 가지고 저희가 구성을 해보는 걸로, 아, 다 올라왔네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이제 동영상이 올라왔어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여기 타임라인, 빨간 게 타임라인이시죠? 여기 있으시죠? 제가 만약에 간단히 재생을 하면 이렇게 동영상 돌아가는 거 보이실 거고, 저는 참고로 제 동영상은 다 픽사베이에서 다운로드 받은 거를 긴 게 없어서 제가 다 이어서 붙였어요. 그래서 이어서 붙여갖고 뭐 하여튼 길이가 거의 2분 가까이 되게 제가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어 붙여서 동영상을 하나 만들어 놨고요. 자, 볼게요. 동영상은 올라왔고, 자, 여기서 여러분 최소화 단추 눌러서 내려놓으시고요. 챗 GPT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크롬을 열어서 챗 GPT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GPT에 뭐 로그인 하시는 건 다 해보셨으니까 아실 거고, 그럼 여기 프롬프트 창에다가 쓰셔야 될 게 있는데, 저희가 어떤 주제를 가지고 스토리보드 같은 걸 만드셔야 되기 때문에 좀 쓰셔야 될 게 꽤 많아요. 제가 지금 잘 보이시라고 크게 제가 지금 만들어 놨는데, 주제는 밤하늘 별자리 감상 여행 상품 알리기고요. 대상은 우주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 아이디어는 밤하늘의 별자리를 관찰하면서 우주에 대한 호기심과 연구심을 키워나간다 돼 있으시고, 장면, 설명, 나레이션이 들어간 표 형식으로 정리해 주세요 라고 얘기했고요. 나레이션 위주로 만들어 주세요 라고 했어요. 저희가 이제 필요한 게 나레이션이기 때문에 나레이션 위주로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기 프롬프트 창에다가 붙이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열심히 만들어 줄 거고요. 여러분, 우리가 나레이션 위주로 만들어 달라니까 나레이션 많이 나오잖아요. 클로바 더빙이라는 건 말 그대로 저희가 자막을 넣어주면 그 자막에 맞춰서 더빙을 입혀주는 그런 프로그램을 얘기하는 거고요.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보시면 예, 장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런 장면으로 만들면 좋겠습니다가 있고요. 설명이 있고 나레이션이 있으신 거예요. 제가 표 형식으로 만들어 달라 그랬기 때문에 이렇게 표 형식으로 나오신 거고, 우리는 여기서 나레이션을 주로 가져다 쓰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챗GPT가 얼마나 고마워요. 저희가 대충 이런 거 가지고 스토리보드 하나만 만들어 줄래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표 형식으로 좀 정리해 주실래요? 그랬더니 이렇게 스토리보드 만들어 주시면서 표 형식으로 정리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거 닫으시면 안 되죠. 불러다 써야 되니까 최소화 단추 눌러서 내려놔 주시고, 아래 엣지를 부르시면 클로바 더빙이 나오시겠죠? 엣지. 그래서 얘를 클릭을 해주시면은 클로바 더빙이 나오시고, 아까 제가 넣어놨던 이거 동영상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저희는 일단 이게 타임바인데 여러분, 동영상이 시작하자마자 플레이 딱 하자마자 바로 자막이 나오고 바로 나레이션이 나오면은, 더빙이 나오면 조금 급하다 생각이 드니까 조금 밀고 와서 그래도 영상이 시작하고 한 1.5초쯤 전에, 요거는 뭐 아주 정확하게 안 맞추셔도 됩니다. 1초 조금 지나서 나레이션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자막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제가 정했어요. 이렇게 해주시고, 자, 여기 더빙, 여기는 여러분 기능이 뭐가 많이 없어요. 여기다가 더빙할 내용 입력해 주시고요. 여기서 더빙 어떤 사람이 해줄까요?를 저희가 정해주시면 해주시는 건데, 클릭 한번 해볼게요. 몇 개 안 돼요. 아라가 있어요.
아라. 그리고 민상이 있고요. 아인 있고 하준이가 있어요. 아인은 여자 어린이고 하준이는 남자 어린이고 아라는 여자 성인이고 민상이는 남자 성인이에요. 저는 아라를 선택을 했거든요. 여자. 그리고 여기서 미리 듣기가 있어요, 여러분. 아라 선택했잖아요. 미리 듣기를 클릭을 하시면 참 더빙할 내용이었군요. 자, 안녕하세요만 한번 해볼게요. 제가 여기다 안녕하세요를 쓰고요. 미리 듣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목소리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 이제 더빙할 내용을 넣으셔야 되는데 아까 챗GPT한테 시켰잖아요. 챗GPT 여기 보이시죠? 챗GPT를 클릭을 하셔서 자, 처음에 요거 칸 요거 보이시죠? 내용이 여러분 당연히 저랑 다 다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자, 요령을 말씀드리면 이게 첫 번째 더빙, 이게 두 번째 더빙, 이게 세 번째 더빙 이런 식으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 저는 지금 모두 6칸이에요. 칸이 6개예요. 5개 나오신 분도 있으시고 뭐 저보다 더 많이 나오신 분도 있으시고 그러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그거는 감안해 주시고 이렇게 잡아서 얘를 자, 다시 천천히 설명드릴게요. 여기를 이렇게 블럭을 잡으신 다음에 컨트롤 C 복사하시는 거죠. 그래서 밑에 클로바 더빙을 부르세요. 요 엣지 누르시면 나오시죠. 더빙할 내용을 입력하세요. 여기다 클릭을 하시고 컨트롤 V에서 붙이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막이 들어가시죠. 더빙 추가할 내용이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 미리 듣기 한번 해볼게요.
당신은 마지막으로 밤하늘을 올려다본 적이 언제인가요? 끝없이 펼쳐진 우주의 신비, 직접 만나볼 시간입니다.
이렇게 나오셨어요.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이렇게 나오셨잖아요. 그러면은 아래쪽을 아이고 화면을 제가 밑으로 잘 내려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 지금 아무것도 안 들어와 있잖아요. 자, 더빙 추가 보이시죠? 요 단추를 누르시면 아래쪽에 이렇게 더빙이 추가돼서 올라오세요. 그래서 지금 1초 좀 넘어서 시작한 더빙이 9초쯤에 끝난다고 되어 있으시죠? 그러면 이제 더빙 하나는 끝난 거예요. 그러면 당연하겠지만 여러분 하나 끝나고 나서 바로 또 더빙 시작하고 이러면 별로 여기 위에 비디오 볼 시간이 또 없어지니까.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거 만들어 보니까 이게 2초 막 이렇게 있다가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면 어? 뭐야? 아직 뭐 어떻게 잘못된 거 아닌가 막 이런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저는 1초와 2초 그 사이쯤에 타임 바를 갖다 맞췄어요. 자, 볼게요. 끝이 어디서 끝나냐면 9초 65에서 끝났거든요. 한 11초 가도 되겠다. 한 11초 정도에 맞출게요. 제가 이렇게 11초 정도에 얼추 대각 맞춰놓고 요거는 딱 안 맞으셔도 됩니다. 예, 제가 만드는 거니까 제 마음에 들면 되니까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다시 챗 GPT로 가시는 거죠. 챗 GPT로 가시면 두 번째, 자, 요거 더빙 있으시죠? 블럭 잡아주시고 컨트롤 C. 그런 다음에 다시 클로바에 오셔서 어디다 붙이실까요? 여기 더빙할 내용 클릭하시고 컨트롤 하면 붙으셨잖아요. 자, 그러면 요 내용을 더빙 추가를 하셔야죠. 그래야 아래쪽으로 더빙이 추가돼서 들어오시고요. 아이고, 들어오시고요. 화면 내려볼게요. 그러면 18.8초에 더빙이 들어가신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 또 18초, 18초 5 정도 되니까 한 19초 뭐 이 정도에 이렇게 놓고 여기다가 이제 세 번째 더빙 다시 챗 GPT 가셔서 세 번째 더빙 있으시죠? 얘를 이렇게 블럭을 잡아서 다시 클로바 더빙 그래서 여기다가 컨트롤 V에서, 아니 컨트롤 V가 아니죠. 여기다 V 하죠. 여기가 8초 해놓고, 자, 여기다 붙이셔야 돼요. 더빙할 내용에다가. 그러면 이렇게 붙으실 겁니다. 또 그리고 누르실 건 더빙 추가 누르시면은 더빙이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세요. 그리고 다시 또 타임 바를 뒤로 미셔야죠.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26초 5 정도 되거든요. 그죠? 그럼 27, 28 정도 가셔도 될 것 같아요. 28 이렇게 갖다 놓고 제 거랑 똑같지 않으시니까 여러분 그냥 이렇게 조금 조금 띄어서 더빙하고 더빙 사이가 이렇게, 그러니까 말소리와 말소리 사이가 조금 여유가 이렇게 있으셔야지 돼요. 끝나자마자 또 나오고 끝나자마자 계속 이렇게 나오면은 조금 답답한 느낌이 드실 수도 있으시니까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GPT로 가셔가지고 자, 그 다음 거 이렇게 블럭 잡아서 컨트롤 C, 예, 여기 더빙할 내용 입력해서요. 컨트롤 V 눌러주시고 더빙 추가 또 가서 붙었죠. 어렵지 않으시죠, 여러분? 그럼 여러분 여기서 주의해야 되실 점은 이 동영상 부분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왼쪽으로 밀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밀리지가 않아요. 왜 그러지 그러지 마시고 마우스 휠 있죠? 휠, 바퀴. 걔를 굴리시면 이렇게 자, 우측으로 갔다가 좌측으로 갔다가 우측으로 갔다가 좌측으로 갔다가 가능하세요. 마우스 바퀴를 굴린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 자, 조금 더 끌고 올게요. 이제 34에 끝났으니까 35 조금 넘어서 여기쯤에다 놓고 또 남아있는 자막이 있으시죠? 그래서 블럭 잡아서 컨트롤 C, 다가 컨트롤 V, V 해서 붙였습니다. 그리고 더빙 추가 눌러주시면 아래쪽으로 이제 더빙이 추가돼서 이렇게 들어오셨어요. 자, 이런 작업을 계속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자막이 다 들어갈 때까지, 지금 마지막 남았거든요. 이렇게 블럭 잡으셔가지고 다가 이렇게 내용을 입력해서 컨트롤 V에서 들어가셨으면 더빙 추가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더빙이 추가됐다고 나오실 겁니다. 그죠? 추가됐다고 나오실 거고, 제가 너무 욕심이 과했군요. 너무 긴 영상을 집어넣네요. 자, 일단 이렇게 50.5초 정도에서 이제 끝났다고 나오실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영상이 더 길다 생각을 하고 제가 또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금 띄어서 여기 좀 띄었죠? 여기까지 한번 보지 말고 한번 들어볼까요? 자, 여기 앞쪽에 이렇게 갖다 놓고 제일 앞쪽으로 타이머 옮겨 놓고요. 자, 위쪽으로 화면 올려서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당신은 마지막으로 밤하늘을 올려다본 적이 언제인가요? 끝없이 펼쳐진 우주의 신비, 직접 만나볼 시간입니다. 달빛이 들려주는 이야기, 알고 계신가요? 우리와 함께 별과 우주의 신비를 탐험해보세요. 육안으로 보던 별이 이제 가까워집니다. 망원경으로 목성의 줄무늬와 토성의 고리를 직접 확인하세요. 불꽃이 춤추는 밤, 우주의 비밀을 나누는 시간. 함께하는 순간이 더욱 특별해집니다. 지금 숨을 고르고 하늘을 바라보세요. 은하수가 흐르는 이 순간, 우리는 모두 우주의 일부입니다. 잊지 못할 밤하늘 여행, 이제 여러분의 기억 속에 새겨집니다. 다음 별빛 여행에서 또 만나요.
자, 이렇게 되시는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제 보시면은 앞쪽으로 제가 다시 한번 클릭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제일 앞이에요. 타임바 지금 제일 앞에 있으시죠? 여기서 제가 다시 한번 플레이를 하면, 잘 보세요.
당신은 마지막으로 밤하늘을 올려다본 적이 언제인가요?
자, 나레이션은 나오는데 자막이 안 나오세요. 그죠? 자막이 나오게 하고 싶으시면은 화면에 왼쪽 아래 보시면 얘가 있어요. 요게 지금 이렇게 안된 표시되어 있으시잖아요. 이건 자막 표시 안 할 거예요 라는 얘기신 거예요. 얘를 클릭을 해주시면은 자막이 나와요. 여기 자막을 표기합니다 라고 이거 나온 거 보이시죠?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처음부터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당신은 마지막으로 밤하늘을 올려다본 적이 언제인가요? 끝없이 펼쳐진 우주의 신비, 직접 만나볼 시간입니다. 달빛이 들려주는 이야기, 알고 계신가요? 우리와 함께 별과 우주의 신비를 탐험해보세요. 육안으로 보던 별이 이제 가까워집니다. 망원경으로 목성의 줄무늬와 토성의 고리를 직접 확인하세요. 불꽃이 춤추는 밤, 우주의 비밀을 나누는 시간. 함께하는 순간이 더욱 특별해집니다. 지금 숨을 고르고 하늘을 바라보세요. 은하수가 흐르는 이 순간, 우리는 모두 우주의 일부입니다. 잊지 못할 밤하늘 여행, 이제 여러분의 기억 속에 새겨집니다. 다음 별빛 여행에서 또 만나요.
자, 되셨죠? 이렇게 하면 지금 한 51초 정도짜리의 영상이 제가 지금 만들어진 것 같은데, 영상이 지금 좀 뒤로 긴데 일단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고, 자, 보시면은 지금 요 정도에서 끝났단 말이죠. 보통 저희가 여기가 영상이 끝으로 봤을 때 나레이션 끝나고 난 다음에 영상이 한 2초, 3초 이상 정도 지나고 난 다음에 이제 멈추시는 게, 끝나자마자 이렇게 딱 끝나는 선과 영상 끝나는 선과 나레이션 끝난 선이 맞지 않도록 조금 더 길게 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요 마지막 그 나레이션이 한번 들어볼까요?
잊지 못할 밤하늘 여행, 이제 여러분의 기억 속에 새겨집니다.
네.
다음 별빛 여행에서 또 만나요.
하고 조금 지나가고 난 다음에 딱 끝날 수 있게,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가 간격은 그런 식으로 조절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여러분 우리가 이게 들어봤더니 조금 간격이 조금 더 뜨는데 그러시잖아요. 그럼 이거 눌러서 살짝 앞으로 옮기실 수도 있어요. 다시요. 이 지금 더빙 들어간 얘를 클릭하셔서 왼쪽으로 당기시면 간격이 벌어지시는 거죠. 오른쪽으로 당기시면 앞에 있는 자막과 간격이 맞아지시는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앞뒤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자막의 간격도 저희가 조정하실 수가 있어요. 이거 물론 장면에 맞춰야 된다 그러시면은 이 장면선에 맞춰야 된다 그러시면은 얘 끌고 가서 이렇게 여기 장면선에다가 이렇게 맞춰 주실 수도 있고요. 저는 지금 뭐 전체가 다 밤하늘 별자리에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장면에 크게 상관없어서 저는 이런 식으로 뜨문뜨문 제가 봐서 듣기 좋은 정도로 해가지고 이렇게 맞춰 놓은 거거든요. 그럼 여기까지 이렇게 되셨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다 끝났습니다. 우리 뭐만 하시면 될까요? 이제 여기서 일단 프로젝트 저장을 한번 해주셔야 돼요. 프로젝트 저장을 눌러주시면 저장되었습니다 라고 나오실 겁니다. 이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이 동영상을 일단 다운로드를 만약에 했어요. 그럼 저장이 되시는 거거든요. 저장되고 난 다음에 보니까 이 간격이 좀 좁았으면 좋겠는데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럴 땐 프로젝트 파일을 불러오시면 이 상태 이대로 뜨시거든요. 그럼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레이션 부분을 클릭하셔서 앞으로 당긴다든지 뒤로 민다든지 이게 편집이 가능하세요. 동영상으로 완전히 제작이 되고 나면 안 되는 건 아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다운로드 단추 있으시죠? 얘를 클릭을 하시고, 자, 이게 음원 파일만 필요하냐 영상 파일 필요하냐 그러는데 우리 뭐 당연히 영상 파일 같이 필요하시죠? 그리고 여기 요거 봐주셔야 돼요, 여러분. 다운로드가 1회고요. 글자 수가 314장가 봐요. 우리 그게 차감된대요. 전체 내가 더빙할 수 있는 글자 수가 15,000자 중에서 314자가 차감된다고 전 돼 있고, 그 다음에 다운로드가 한 달에 20회까지 될 수 있는데 이번 달은 처음이다, 1회다 돼 있으신 거죠. 기억해 주시고, 여기 이제 저희가 무료로 쓸 수 있는 한도란 얘기가 되시겠죠. 영상 파일 클릭해 주시고 파일 다운로드 준비 중이라고 나오실 거고요. 다운로드가 아마 금방 되실 겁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영상이 완성이 되면 완성된 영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만 보시면 이번 수업은 성공적으로 끝나게 되십니다. 시간이 조금 걸리고 있죠. 그래서 저희가 이거 이제 되는 동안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 챗 GPT에다가 여러분들 요 프롬프트 쓰시는 거 있죠? 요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 밑에 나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챗 GPT가 만들어준 걸 저도 지금 거의 그대로 썼으니까 이건 뭐 별 문제가 없는데, 여기서 이 프롬프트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잘 생각을 해보시고 이 프롬프트를 잘 쓰셔야 제대로 된 대답이 나오는 거 아시죠? 여기를 내가 잘 써야 양질의 대답을 얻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나레이션 나온 거 저희가 지금은 그냥 그대로 다 썼지만 여러분들 쭉 보시다가 아, 요건 조금 바꿨으면 좋겠다 그러시면 여러분들이 바꾸셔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챗 GPT를 사용하실 때 내가 어떻게 써야 될지를 한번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운로드, 저 다운로드 끝났는지 끝난 걸 못 봐서 지금 다운로드 가있나 볼게요. 들어왔어요, 여러분. 자, 지금 제가 막 얘기하는 동안 다운로드 다 끝났거든요. 그러면 얘는 제가 닫기 단추 이제 누르고, 요거는 말고 여러분 여기 이 별자리 여행 보이시죠? 아니, 이거 아니다. 그럼 죄송해요. 내 PC 더블 클릭하시면은 여기에 다운로드 있으세요. 여기 별자리 여행 보이시죠? 더블 클릭하시면은
당신은 마지막으로 밤하늘을 올려다본 적이 언제인가요? 끝없이 펼쳐진 우주의 신비, 직접 만나볼 시간입니다. 달빛이 들려주는 이야기, 알고 계신가요? 우리와 함께 별과 우주의 신비를 탐험해보세요. 육안으로 보던 별이 이제 가까워집니다. 망원경으로 목성의 줄무늬와 토성의 고리를 직접 확인하세요. 불꽃이 춤추는 밤, 우주의 비밀을 나누는 시간. 함께하는 순간이 더욱 특별해집니다. 지금 숨을 고르고 하늘을 바라보세요. 은하수가 흐르는 이 순간, 우리는 모두 우주의 일부입니다. 잊지 못할 밤하늘 여행, 이제 여러분의 기억 속에 새겨집니다. 다음 별빛 여행에서 또 만나요.
이렇게 끝나셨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별자리 여행이라고 여기 지금 다운로드에 들어와 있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클로바 더빙에서 만드신 거는 요거는 이제 제가 원본 파일이고요. 내 PC 더블 클릭해서 다운로드로 가시면 그 안에 이렇게 저장이 되신다는 거, 더블 클릭하시면 지금처럼 자막이 들어가고 나레이션이 들어간 영상을 여러분들이 만드실 수 있다는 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